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어, 이천이십사 년 들어 벌써 일월이 지났고요. 예, 이월 닭띠님들 종합운 보겠습니다. 일월에 이어서 이월 변화와 흐름, 그리고 열 장의 카드로 간단하게 보고요. 뭐 나와 맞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좀 참고 도움이 되시면 좋고요. 아니면 또 재미로 가볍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그리고 열 장의 카드로 보겠습니다. 닭띠님들 행운의 메시지, 예, 조언의 메시지, 음, 예, 이 Lovers 카드입니다. 예, Lovers 카드는, 어, 이 카드는 보통 개인 상담 때 우리 뭐 헤어질까요? 이제 부부님들, 예, 부부님들, 뭐 연인들 이렇게 와서, 어, 그런 질문이, 어, 제일 많습니다. 헤어지고 싶을 때, 아, 우리 헤어질까? 어, 헤어지고 싶어요. 라는 그러한 메시지입니다. 음, 제일 많아요. 그 질문이. 이, 이 카드가. 음, 그런데, 음, 부부님들이죠. 예, 특히 부부님들, 음, 이미 이제 그 호적상으로 부부님들 같은 경우 이별 수 없습니다. 음, 정확하게 이 카드는 굉장히 그 의미로 많이, 어, 이제 들어오는 건데, 음, 지금 뭐 헤어지고 싶고 또 많은 그런 생각들 하신 분들, 네, 부부님들에 있어서, 네, 그 이별 수 없다라는 거. 네, 아마 이 지금 두 카드가 다 행운이자 조언의 메시지로 적용이 되는데, 음, 이제 한 카드는 절제 카드고 하나는 Lovers 카드고, 그래서, 어, 카드가 이상하게 이월에는 좀, 음, 전부 다 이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가 좀 애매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열 장 카드 안에 지금 모든 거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그런 것 같은데, 제가 두 장을 더 <laughs> 네, 뽑았는데, 부정적인 생각, 예, 쓸데없는 생각 하지 마시라는 거, 예, 부정적인 생각, 쓸데없는 생각 하지 마시라는 거고, 감정의 절제를 잘 하세요라는 거와, 네, 우리 뭐 이별수 있나요? 어, 이별수 없습니다. 예, 그런 또 메시지이죠. 음, 일단은 열 장의 카드를 보는 게 더, 어, 정확성이 있고요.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는, 어, 감정의 절제, 음, 내가 절제를 잘 하는 거, 예, 감정이 갑자기 기복이 생길 수 있고, 이월 한 달 흐름이 그렇다라는 겁니다. 이월 한 달 어떠한 흐름이 나를 자꾸 감정적인 부분을 좀 이렇게 힘들게 할 수 있다라는 거, 다 그런 거 아닙니다. 뭐 성격이 예민하신 분들은 좀 적용이 되고, 또 성격이 뭐 외적으로 쿨하신 분들은 뭐 사소한 거에 금방 또 넘어가죠. 하지만 어쨌든 또 부정적인 생각, 쓸데없는 생각 하지 않는 거가 나에게 행운을 가져다 주는 메시지이고요. 또 이 열 장 카드 안에 이월 한 달, 이제 이게 뭐 전체적인 흐름이니까 맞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으니까 나랑 맞는 것 같으면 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건 이제 내 마음 심리 상태하고 내 지금 외부에, 음, 그러니까 나한테 지금 적용이 되는 거죠. 내 마음도 적용이 되고, 내 주위 어떤 상황들, 음, 누군가 내 마음을 아프게 했던 사람이 계속, 어, 힘들게 한다라는 과거에 또 뭐 몇 년 전에 아프게 했던 어떤 그런 생각들이 어, 지금도 유난히 마음에서 지금 뭐 마음이 아프다는 거죠. 예, 가슴을 막 칼로 찌르는 거예요. 음, 이 카드가 칠십팔 장 카드 중에 이 그림은 별로 무서운 그림이 아닌데 다른 카드 그림은 다 아실 거예요. 그 카드 많이 보신 분들은 이렇게 빨갛게 하트 모양에서 이제 막 그 화살을 이렇게 찌르는 거. 예, 그래서 굉장히 무섭게 얘기를 많이 합니다. 보통 타로 보러 가면 이제 그 카드 나오면은 막 굉장히 무섭게 얘기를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이게 현실적인 것도 되죠. 예, 현실적인 것도 될 수 있지만 과거로 볼 수 있습니다. 예, 과거에 뭐 이, 삼 년, 삼, 사 년 전, 뭐 사, 오 년 전 개인에 따라서 예, 굉장히 마음 아팠던 것들이 예, 상처를 많이 받은 거가 자꾸 생각이 예, 나서 지금도 내 마음이 너무 아프다. 음, 그런 거죠. 그래서 만약에 지금 많이 마음이 아프신 분들이 있다면 심장이 없는 도사가 되라고 했습니다. 네, 나를 아프게 한 사람들은 잘 살아요. 네, 신경도 안 쓰고 잘 살고 있습니다. 음, 닭띠님들 지금 마음이 아프던 또 외적인 어떤 상황이 누군가 나를 아프게 하던 그냥 예, 나는 심장이 없다. 음, 이렇게 해서 마음 아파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카드는 뭐 더 이상 어떻게 설명할 수가 없어요. 예, 아마 그 닭띠님들께서 적용이 되신 분들은 아마 이게 공감이 가시는 분들이 또 있지 않을까. 어쨌든 답은 심장이 없는 도사가 되라, 아파하지 마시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내가 갈등이 되는 거, 일에 있어 어떠한 완성, 일에 있어 어떠한 성공, 일에 있어서 내가 좀 더 어, 열심히 하고 잘하고 싶다, 인정받고 싶다, 그런 거가 어, 굉장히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건데, 음, 이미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는 어, 닭띠님들이 지금 하고 계시는 일에 있어서 인정받고 또 주위의 사람들에게 어, 축하받는 거, 어, 나 자신도 지금 당당하고 의기양양한 거죠. 그래서 일에 있어서는 뭐 일 때문에 어떤 갈등하는 문제가 있다면은 만족스러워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난 지금 잘하고 있어. 또 주위 사람들도 어, 나를 인정해주고 있고, 예, 무언가 성취감, 예, 그런 거니까 음, 갈등이 되는 일 부분이 있다면은 무조건 난 잘하고 있어. 네, 나의 어떤 일에 대한 능력대, 이렇게 어, 나 자신에게 어, 그 갈등을 예, 없애는 거가 좋고요.
어, 그리고 이제 현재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마음의 어떤, 음, 닭띠님들의 현재 마음 상태입니다. 태양 카드죠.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닭띠 분들은 굉장히 밝은 성향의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이제 성격이 다 틀리잖아요. 외향적인 분, 또 아주 소심한 사람, 뭐 완전히 내적인 사람 많은데, 음, 거의 이거 시청하신 분들은 대부분이 아마 굉장히 밝으신 분들이 더 많을 거예요. 어, 어, 그러니까 타고난 성향이 굉장히 밝고 긍정적이고 낙천적이죠. 음, 그래서 지금 내 마음에서도 계속 그렇게 하고 싶은 거죠. 아, 나는 긍정적으로, 낙천적으로, 어, 굉장히 환하게 밝게, 네, 이렇게, 어, 생각을 하는 겁니다. 밝고 긍정의 메시지, 예, 낙천적인 성격, 예, 해맑게. 그건 이제 복잡한 생각, 쓸데없는 생각 뭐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밝게 환하게. 그리고 옷도 이왕이면 밝고 환한 거 입어주면 좋고요. 계속, 예, 웃어요. 웃고 환하게 웃고. 그래서 닭띠님들을 이제 그 다른 사람들이 이월에 같이 만나게 되면, 어, 저 사람 만나면 참 기분이 좋아, 이러한 느낌, 좋은 느낌을 줄 수 있도록 내 스스로 내가 지금 마음에서 그렇게, 지금 아마 마음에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나 밝게 생활해야지, 긍정의, 어, 긍정적으로, 음, 낙천적으로 생활하고 항상 환하게 해야지라고 그런 마음을 먹고 있을 겁니다. 음, 그게 이제 외적으로 내가 드러내는 행동까지 하신다면 굉장히 밝은 모습, 환한 모습, 긍정의 메시지. 그럼 내가 원하는 일들도 더욱더 빨리 잘 이루어질 겁니다. 그리고 지금 나에게 문제가 되는 거, 나에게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건 어떤 건가? 이 카드는 이제 그, 어, 내가 바라고 원하는 소원이 있어서 나는 그 소원을 지금 간절하게 빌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마 작년부터, 네, 무언가 열심히 소원을 빌고 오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음, 어, 이어져 오는 거죠. 내가 바라고 원하는 소원을 지금 마음속으로 간절하게 빌고 있는데 그 소원이 과연 이루어질까? 이거 답인데요. 음, 답이 이 소원은 이루어집니다. 거의 뭐 이게 카드 나오면 칠 개월 안으로 내가 열심히 마음으로 빌면 빌수록 그 소원은 빨라져요. 땡겨져. 육 개월, 오 개월, 사 개월, 삼 개월 이렇게 땡겨집니다. 그래서 닭띠님들께서 지금 무언가 간절히 소원을 빌고, 예, 있는 분들은, 또 바라는 바가 있는 분들은 마음속으로 뭐 기도하는 거죠. 기도하고 수행하고 또 명상하시고 해서 내가 원하는 바를 계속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냥 가만히 있어가지고는 안 이루어집니다. 네, 내가 무언가를 계속 해야 되죠. 여기서 할 수 있는 건 기도 수행이거든요. 명상하는 거. 그리고 나에게 방해가 되는 거죠. 내가 지금 무언가 소원을 빌고 있고 그 소원이 이루어지게 하기 위해서 나는 굉장히 지금 기도 수행을 하고 있는데 방해가 되는 거가 뭐냐면 무거운 짐들, 그 짐을 좀 내려놓으시래요. 아마 닭띠님들께서 많은 짐을 지금 안고 오신 겁니다. 이 짐을 좀 내려놓고 홀가분해지시래요. 칼을 일곱 개를 짊어지고 가는 겁니다. 어두운 밤에.
어, 그 하나의 책임감일 수도 있고 내가 완벽해야 되는 것도 있고, 그런데 지금까지는 뭐 어찌 됐건 과거는 뭐 이미 지나간 거니까 현재 미래가 중요하잖아요. 마음의 짐을 무게를 내려놓으십시오. 내려놓는 거가 내가 어떤 소원을, 내가 기도하는데 수행하는데 내가 바라는 어떤 소원을 비는 데 있어 나에게 유용한 거죠. 마음의 짐 무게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자꾸 내려놓는 연습, 꼭 가져가야 되는 것만 가져가는 그러한 이월 또 올 한 해가 되시는 거가 닭띠님들에게 어, 나 자신을 위해서 또 내 가정을 위해서 좋은 겁니다. 미래로 보면은 음, 타로에서 미래는 일 분 전, 한 시간 전. 그래서 운명에 순응하다. 예, 닭띠님들께서는 지금 그냥 아, 운명이려니 하고 모든 거를 받아들이고 순리대로 지금 어, 오셨다고 합니다. 예, 우리가 순리대로 운명에 따라가야지 그 운명을 역행할 수는 없거든요. 예, 바닷물이 밑으로 가야지 위로 올라가면 역행하면 이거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내가 내 어떤 주어진 현재 환경 그 상황대로 그냥 묵묵히 순리대로 온 겁니다. 순리를 거스르면 어, 굉장히 이게 무언가 다 엉켜요. 이미 벌어진 일 모든 거 다 그걸 인정하고 순리대로 지금 어, 해 오신 거고, 현재는 내 마음이 아프다. 반대로 심장이 없는 도사가 되라. 아파하지 마시라는 거고요. 미래. 미래는 일 분 후, 한 시간 후도 미래이거든요. 그런데 타로에서 지금 보니까 삼에서 육 개월까지 적용이 될 것 같아요. 무언가 결정할 거가 있다면은 어, 그 결정은 신중하게 하세요. 음, 그게 이월이 됐던 그 이유가 됐건가, 예, 누군가 나에게 조건 제시를 할 수 있고 그 조건을 내가 받아들였을 때는 그걸 분명히 거기에 대한 대가를 내가 지불해야 됩니다. 그래서 선뜻 어떤 거를 내가 받아들이면 안 되죠. 거기에는 분명한 대가성이 따라야 되기 때문에 어떤 조건은 받아들이는 거, 어려운 결정해야 되는 거, 내가 무언가 갑자기 결정해야 되는 거가 생긴다면 그 결정은 신중하게 생각을 좀 많이 해서 결정하시라는 겁니다. 지금 현재 자리에 가만히 있어도 닭띠님들 안정적이에요. 굳이 어, 어떠한 음, 결정을 해서 무리하게 무리수를 둬서 움직이는 거, 결정해버리는 거, 당장은 좋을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나고 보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내가 왜 그랬지? 그냥 가만히 그 자리에 있어도 나는 안전하고 좋은데 그게 한 어떻게 욕심이 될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 혹하는, 혹해서 그냥 아우 막 좋을 것 같아서 어떤 변화를 하지 마십시오. 결정할 거 있어도 신중하게 신중하게 생각을 많이 해서 네, 가능한 결정하지 마시고 지금 있는 자리에서 그대로 계시는 거가 예, 아주 안정적입니다. 그리고 나를 지켜주는 수호신이 나에게 전해주는 메시지, 부정적인 생각, 쓸데없는 생각, 나를 해롭게, 나를 해롭게 하는 사람들 주위에 두지 마시라는 겁니다. 네, 나를 전해주는, 나에게 전해주는 그 메시지는 수호신은, 불교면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불교니까 뭐 부처님, 뭐 기독교는 하느님, 뭐 이렇게 어, 나를 지켜주는 수호신, 내가 믿는 수호신이 있잖아요. 음, 그리고 항상 나를 지켜주는, 그 나를 옹호해주는 수호신이 따라다닌다고 합니다. 예, 믿거나 말거나. 예, 그래서 카드의 메시지는 어, 나를 지켜주는 수호신이 나에게 전해주는 메시지, 닭띠님들에게 부정적인 생각하지 마세요.
뭔가 안 되면 어떡하지? 어떤 일이 나에게 생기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들, 부정적인 생각, 악마 카드입니다. 악마는 어떻게 나를, 악마가 나를 뭐 좋은 대로 끌고 가지는 않겠죠. 예, 나쁜 대로 끌고 가겠죠. 이런, 어, 부정적인 생각에 끌려다니지 마시라는 겁니다. 예, 부정적인 생각, 쓸데없는 생각, 그리고 어떤 주위에 부정적인 생각이 많은 사람들, 예, 가능한 이월에는 옆에 두지 않고 그냥 안 만나면 돼요. 네, 부정적인 생각이 많은 사람들을 만나지 마세요 하는 게 나를 지켜주는 수호신이 나에게 전해주는 메시지. 이 메시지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저는 항상 제가 이제 혼자 제 거 타로 봤을 때, 어, 저는 이 이제 수호신이, 어, 전해주는 메시지를 나를 지켜주는 수호신이죠. 나에게 이롭게 하는 어떤 수호신이. 저는 굉장히 이 메시지를 참고해서 제가 항상 각인을 하거든요. 음, 이월의 닭띠님들 부정적인 생각하지 마시고 항상 부정은 긍정으로 전환해서 내 마음을 밝게, 예, 긍정적인 환한 낙천적인 이미지 메시지로 가는 거죠. 그리고 희망과 두려움, 지금 혼란스럽다고 합니다. 예, 마음이 혼란스러워요. 내 안에 또 다른 내가 들어와 나를 좌지우지 나를 자꾸 흔들어요. 이렇게 저렇게, 아니면 주위 어떤 상황이, 주위 사람들이 어떤 일에 있어서, 음, 그래서 두렵죠. 어, 나는 희망적으로 가고 싶은데 이런 혼란함에 나는 빠지기 싫은데, 음, 혼란함에 빠지지 않고 나는 냉정하게 냉철하게 이 현실을 가고 싶은데 주위에서 자꾸 나를 혼란스럽게 좌지우지 흔들리게 하는 거죠. 이 혼란함은 굉장히 무서운 겁니다. 이 혼란함이 있을 때 만약에 이제 그 무당님들, 예, 보시는 데 가면은, 어, 그 신기 왔다, 음, 신, 신받으라고 합니다. 거의 백 퍼센트 그래요. 이 카드가 나왔을 때 그 정도로 마음이 혼란하고 그래서, 음, 냉정하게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아까 감정의 절제 카드가 나온 겁니다. 네, 감정 컨트롤 잘 하시라는 거, 두려워하지 마시고, 지금 이 혼란함은, 어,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 혼란함은 이후에 나에게 희망이 되고 행운이 되고 두려워하지 마시랍니다. 이 혼란함에 빠지지 마시고요. 닭띠님도 카드가 굉장히 심오하죠. 막, 예, 깊이가 막, 어, 내면적인 어떤 거, 좀 이렇게 복잡한 것들이 있지만, 아마 닭띠님들께서 이게 아마 나에게 좀 이렇게 적용이 되신 분들은 이해가 좀 빨리 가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닭띠님들의 현재 지금 메인 카드, 건강 카드입니다. 건강 신경 쓰고 건강 조심하시래요. 아마 그동안에, 어, 몸과 마음이 지쳤던 분들, 또 마음이 많이 힘들고 몸이 지치고 힘든 분들, 아마 건강적인 면에서 굉장히 지금 안 좋을 수 있죠. 또 스트레스 받은 것 때문에도 안 좋을 수 있고요. 각별히 이월 한 달에는 내 건강 챙기고요. 내 건강 잘, 이 건강 신호가 떴을 때는 무조건 건강을 챙겨야 됩니다. 내 몸 내가 챙겨야 되고요. 이미 건강 잃어버리면 뭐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그리고 내가 아프면 뭐 누가 챙겨줍니까? 그래서 이월 한 달에는, 어, 닭띠님들 그냥 기도 많이 하시고요. 마음의 짐 좀 내려놓고, 만약에 어떤 결정할 문제가 있다면은 그 결정은 당장은 좋을 것 같지만 분명히 뒤에 가서 후회하거든요. 어, 그거 뭐 결정했는데 좋을 것 같아서 했는데 아니야. 그러니까 좀 조용히 그냥 가시는 거가 좋고, 현재 하고 있는 거대로 조용히 가시면 좋고, 부정적인 생각 하지 마시고요. 현실의 혼란함들 괜찮습니다. 이 지금 내 현실 혼란한 거 두려워하지 마세요. 곧 나에게는 희망이 온다라는 겁니다. 건강 특별히 조심하시고 이월에 음, 닭띠님들 건강하세요. 예, 건강하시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예, 기도 수행 예, 하시고 지금 운명의 수능에서 이렇게 왔듯이 계속 이렇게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내 몸 내가 잘 챙기시고요. 어, 이월 한 달에도 가정의 편안함 그리고 스트레스 받지 않는 한 달, 또 원하시는 모든 일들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